두 개 포인트를 볶았는데 김진수 선생님은 완전히 앞쪽에서 볶았어요. 완전 floral하고 엄청 주시해야 돼요. 근데 이거는 뒤쪽 해석이에요. 보다시피 종료 시점이에요. 오케스트라 popping도 아니고. 네, 그걸 감안해서 이거를 맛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 이런 평은 너무 중요하죠. 이렇게. 너무 적어요?
아니요?
네. 자, 하나 짜지. 보시죠.
네, 감사합니다.
사무장님 어떻습니까?
이 향은 일단 단향이 많이 나고 이걸 이렇게 넣었을 때
부드러워요, 엄청. 좀 body가 네, 내일 열심히 하겠습니다.
상인님 이거 가져가야 돼요? 뭐라고요? 내일 가져간다고?
신기하시네.
아, 이거 갑자기야.
부드러운 초콜릿? 뭐 그런 느낌? 다크한.
단향이 그냥 좀 길게 남는 듯한 느낌인데.
아쉬움을 남기고 저는 퇴근했어요.
안녕히 가세요.
평을 하셨어요? 지금 평을 하셔야죠.
예, 이게
저는
오일리한 느낌도 있으면서 부드러운 초콜릿 그 있잖아요. 너무 달지도 않은, 엄청 쓰지도 않는 그냥 그 가나 초콜릿 같이, 예? 그런 부드러운 느낌. 넘김도 좋고 뒤에 맛도 뭐가 팍 오지도 않고 부드럽게 그냥 아, 내가 초콜릿을 먹었나 커피를 먹었나 좀 헷갈릴 정도의 그런 느낌.
뭐 또 동의하시는 것 같은데 왜 그런 표정이죠?
아니, 되게 초콜릿 느낌이 되게 강한 부드러움인데 뒤에 쓴맛도 조금 있으면서 근데 후미에 약간 풋풋한 게 살짝 찍고 간다고 해야 되나?
우리 셀프입니다.
그게 조금 남아있어서
잠깐 이걸 빼줄게. 이게 너무.
향만 처음에 맡았을 때랑 조금 차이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처음 향만 했을 때는 약간 후추 느낌이랑 되게 진한 그런 약간 비네리국 흙 느낌 강했다고 치면은 먹었을 때는 조금 되게 더 부드러운 느낌이 강해서
이거 말고 다른 거 잔을 선물 하나
괜찮은데? <laughs> 부드러워서 되게.
뭐 송태쌤 아무 말도 안 해요?
예? 전 했는데 아까.
했어요?
예. 저 돌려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해요?
그냥. 예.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아주 저도 먹었을 때도 일단 부드러운 초콜릿의 느낌이 많이 들어가지고 뭐 이렇게 딱히 지저분한 느낌도 많이 안 들고
역시 앞쪽 해석이.
네, 앞쪽 해석 조금 한번 일단 맛을 봐야 좀 이렇게.
네.
본인이 사서 드세요.
아니, 사서 먹겠습니다. 네.
김준 선생님 내가 거야.
네.